지난 이천이십 년 초 호치민시를 떠들썩하게 만든 한국인 주부 살해 용의자로 체포되었던 한국인 이모씨 천구백구십 년생에 대한 재판이 이십팔 일 월요일 호치민시 인민법원에서 열려 피고인에 대한 한국인 주부 살해 혐의로 사형이 선고되었다고 직뉴스가 전했습니다. 피고인은 호치민시 칠 군 푸미흥 소재 한국인 가정집에 돈을 훔치러 침입했다가 집에 있던 주부를 살해하고 다른 가족들에게 상해를 입힌 혐의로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 체포되었습니다. 기소 내용에 따르면 이 씨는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일일 필리핀에서 베트남으로 입국해 호치민시 일 군에 머물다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 칠 군 식당에서 전단지 배포 일을 하던 중 확인한 주택에서 씨씨티비를 피해 벽을 타고 일 층 창문으로 침입해 밤늦게까지 대기하다 이 층 침실에 올라가 자고 있던 주부를 칼로 찔러 사망하게 했습니다. 또한 남편과 딸에게는 상해를 입힌 후 현금과 휴대폰, 집 열쇠와 자동차를 챙겨 달아난 뒤 승용차는 다리 아래에서 전소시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후 경찰의 끈질긴 추격 끝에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체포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베트남 인민법원은 이 씨에게 살인 혐의로 사형, 강도죄로 징역 십사 년, 절도죄로 징역 이 년을 각각 선고하고 최종적으로는 사형을 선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